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전도서 8장 16절과 17절 말씀입니다. 전도서 8장 16절과 17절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내가 마음을 다하여 지혜를 알고자 하며 세상에서 행해지는 일을 보았는데 밤낮으로 자지 못하는 자도 있도다. 또 내가 하나님의 모든 행사를 살펴보니 해 아래서 행해지는 일을 사람이 능히 알아낼 수 없도다. 사람이 아무리 애써 알아보려고 할지라도 능히 알지 못하나니 비록 지혜자가 아노라 할지라도 능히 알아내지 못하리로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은 혹시 과잉 적응 증후군이라는 병을 알고 계십니까? 이렇게 말하면 잘 몰라도 일중독하면 금방 아실 겁니다. 미국의 경제학자인 W. 오츠는 워커홀릭이라는 자신의 책에서 일중독을 일종의 병으로 규정했습니다. 일을 열심히 하는 게 어떻게 병이냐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는데요. 그런데 그는 일 중독이 병인 이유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일에 중독된 사람은요, 일을 즐기는 것이 아니라 일을 해야 한다는 강박관념 속에 사로잡혀 있어요. 그러니까 일하지 않으면 불안한 거예요. 그리고 일을 하면서 다른 어떤 것도 신경 쓸 수가 없게 되죠. 이렇게 되면 결국 몸이 시간이 지나면서 지치고 병들게 되죠. 마음에 쉼이 없으니까요, 곤고하고 우울합니다. 영혼을 돌볼 여력이 없기 때문에 삶은 무기력해지고 생기가 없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전문가를 만나 치료를 받지 않는다면 심각한 상황을 맞게 되기 때문에 W. 오츠는 이 일 중독이야말로 심각한 질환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보이는 대로 보는 것이 아니고요, 보고자 하는 것만 볼 수 있어요. 우리의 관심사와 필요를 따라 보고 인식하고 기억 창고에 저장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내가 무엇에 관심하며 무엇을 필요로 하며 사는가를 점검하는 일은 너무너무 중요해요. 마치 여러분, 잔디밭에 누구도 잡초를 심지 않았어요. 그런데 관심하지 않으면 잔디밭은 어느 순간 잡초밭이 되죠. 우리의 마음도 똑같아요. 우리가 만약 일에 중독이 되거나 그 어떤 것에 중독이 되고 그것을 관심하며 우리는 거기에 몰두하게 될 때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의 내면, 마음과 영혼이 결국 잡초밭이 돼요. 어떤 열매를, 어떤 씨앗을 심어도 열매를 맺을 수 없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살면서 우리는 나 자신이 지금 무엇에 관심하며 사는지, 나에게 가장 필요하다고 느끼는 것이 무엇인지를 늘 점검해야 하는 것이죠. 오늘 16절 말씀인데요. 내가 마음을 다하여 지혜를 알고자 하며 세상에서 행해지는 일을 보았는데 밤낮으로 자지 못하는 자가 있도다. 지혜를 얻고자 하는 노력은요, 바른 삶을 살고자 하는 의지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그 의지가 주변을 관찰하게 하고 올바른 삶을 사는 사람들의 삶에 귀를 기울이게 되는 거죠. 그 어느 날 한 가지 놀라운 일을 발견했어요. 그것은 어떤 사람은 평생 일만 하는 거예요. 사람이 일을 하는 목적은 그 열매를 얻기 위함이 있죠. 그 열매를 누리기 위함이에요. 그런데 그 땀 흘려 애써서 얻은 그 열매를 한 번도 누리지 못하고 그렇게 죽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야, 이것보다 더 어리석은 일이 있을까? 관찰하고 보니까 그게 보이는 거예요. 자, 사람은 자기가 행하는 일의 결과를 알지 못해요. 그래서 열심히 하기는 하지만 그 노력이 헛수고일 경우들이 정말 많은 거예요. 미래를 모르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하는 열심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모르니까요. 사실 열심을 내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어떻게 하면 바로 갈 수 있을까? 내 인생의 목표는 무엇으로 잡고 갈 것인가? 방향을 정하는 일이 중요한 것이죠. 그리고 매 순간 나를 돌아보는 거예요. 나는 지금 잘 가고 있는지, 나의 마음은 건강한지, 나의 영혼은 하나님과 늘 교통하고 있는지 이걸 점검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내 삶은 여기저기서 문제가 생기기 때문이죠. 자, 이 나 자신을 성찰하는 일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뭘까? 그것은요, 하나님 앞에서 나 자신은 앞으로 되어질 일을 알지 못한다 하는 거예요. 내가 지금 열심히 하고 있지만 이 일의 결과가 어떻게 될지 알지 못한다 라고 솔직히 고백하게 되는 거예요. 17절 말씀이 그것이죠. 또 내가 하나님의 모든 행사를 살펴보니 해 아래서 행하지는 일을 사람이 능히 알 수 없도다. 사람이 아무리 애써 알아보려고 할지라도 능히 알지 못하나니 비록 지혜자가 아노라 할지라도 능히 알아내지 못하리로다. 자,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일들은 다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어요. 그러면 한계를 가진 내가 계획을 세우고 추진하고 열심을 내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아는 일이죠. 하나님의 계획을 알고 그 계획을 따라 살아가는 일이죠. 그래서 우리에게 있어서 무엇을 열심히 하는 것보다, 내가 알고 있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일이죠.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을 아는 일이에요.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은 말하기 전에 조용히 귀를 여는 거예요. 열심히 행동하기 전에 침묵의 시간을 가지고요. 그리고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발견하고 그 다음에 행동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반드시 당신의 사랑하는 자녀들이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께 음성 듣기를 원할 때마다 응답해 주셔요. 우리는 솔로몬을 통하여 그 사실을 알고 있죠. 솔로몬은 하나님께 간구할 때에 하나님, 종에게 듣는 마음을 달라고 그렇게 고백했어요. 구할 것 정말 많지요. 그러나 내가 살아보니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일, 하나님의 계획을 아는 일인 거예요. 그 간구를 했을 때 하나님이 기뻐하셨고요. 내가 구하지 아니하는 모든 것을 다 내게 주리라 말씀하셔요. 오늘 하루 하나님의 뜻을 묻는 일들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행하시는 일들을 알도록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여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내 안에 필요와 관심을 돌아보게 해달라고요. 하나님이 하실 일들을 믿음으로 보게 해달라고요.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를 사랑하사 함께 하시고 늘 나를 성찰하게 하시고 나의 필요와 관심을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하실 일들을 믿음으로 보게 하시고 듣게 하시고 만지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날마다 보게 하옵소서. 주님이 행하시는 일들을 기대하오니 나를 통하여 하나님 영광을 받아 주옵소서. 오늘 하루가 복된 날 되게 하옵소서.